척추관 협착증은 이 척수에서 내려오는 신경이 척추뼈와 뼈 사이를 통해서 신경이 나가게 되는데 이 공간을 척추관이라고 합니다. 이 척추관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눌리게 되면은 다양한 증상을 나타나게 되고 보행의 장애를 호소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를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원인은 태어날 때부터 척추관이 작게 태어나는 선천적으로 작은 척추관을 갖고 태어나신 분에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후천적으로 작게 태어나신 분들은 우리가 가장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퇴행성 변화에서 가장 많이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외에도 외상성, 그 다음에 척추 분리증이나 척추 전방전이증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 드물게는 대사성 질환에 의해서도 척추관 협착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은 초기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한 허리 통증만 생길 수 있고요. 그 눌리는 신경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좌골신경통이라 할 수 있는 양측 둔부 통증, 조금 더 신경이 눌리게 되면은 디스크와 비슷한 양측 하지 저림 증상에 호소할 수 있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양측 발바닥이나 양측 종아리의 이상 감각을 호소할 수 있고, 협착증에서 특징적으로 우리가 호소할 수 있는 증상이 신경성 파행, 걷다 보면은 다리가 힘이 없고 저려가지고 쉬어야 가는 겁니다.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 진단은 가장 중요한 게 임상적 진단입니다. 허리도 아프고 양쪽 둔부 통증도 있고 양측 다리의 이상감각, 무슨 다리에 저린 증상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임상소견은 신경성 파행입니다. 이런 증상을 호소하게 되면 협착증이 있다고 의심을 하게 되고요. 이런 소견이 있을 때는 단순 방사선 촬영, 사진을 촬영 후에 필요하다 그러면은 정밀검사, 엠알아이까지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엠알아이 소견에 따라서 협착증 유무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협착증이 무조건 심하다고 해서 임상 증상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치료는 환자분이 임상 증상에 준해서 엠알아이 소견을 참고해 가지고 수술 치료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대부분 서서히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진행하는 퇴행성 질환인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에 신경 증상이 급격히 나타나는 경우, 경우는 드뭅니다. 협착증이 있다고 해서 초기에 바로 수술을 하는 경우는 대부분 드물고요. 협착증이 있는 경우는 초기에 대부분 보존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 약물 치료라든지 물리치료, 운동치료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허리에 이제 주사요법, 신경차단술이라든지 신경성형술 같은 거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비수술적 치료를 충분히 하고 증상이 호전이 없다, 그럴 경우는 우리가 이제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그래서 협착증 정도에 따라서 단순히 신경만 풀어주고 있는 감압술을 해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협착증이 너무 심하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 척추 분리증이라든지 척추 전방전이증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우리가 유합술이라고 해서 뒤에서 나사못을 고정하는 수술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